안녕하세요. 그린벨라입니다. 재물운을 가져다 준다는 식물 들어보셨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금전수. 정말로 돈을 불러들인다고 생각하시나요? 금전수는 집들이 선물이나 개업 화분으로도 가장 인기가 많은 식물인데요. 전 사실 금전수가 돈을 불러온다는 건 속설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너무 흔해서 그런지 예뻐 보이지도 않았고요. 요즘 인기 있는 플랜테리어 식물이 아니어서 저처럼 금전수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전에 친구 이야기를 듣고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금전수를 선물로 받고 정말로 사업이 크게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는 거예요. 물론 금전수 하나만으로 성공한 건 아니겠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금전수가 달리 보이더라고요. 관심 없던 금전수가 이제는 너무 매력적이고 예뻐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금전수를 예쁜 화분에 분갈이하면서 재물운을 불러오는 플랜테리어를 해보려고 해요. 금전수 말고도 집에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준다는 식물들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놓치지 말고 시청해 주세요. 저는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초록 금전수 말고 블랙 금전수로 구입했어요. 검은색의 잎이 초록초록한 식물들 사이에서 포인트가 되니까 플랜테리어 하기에 좋겠더라고요. 블랙 금전수를 더 돋보이게 해주는 크림색 토분에 금전수를 식재할 거예요. 금전수가 왜 돈나무라고 불리우는지는 아시나요? 잎 모양이 동전 모양이어서 돈나무라고 부른대요. 그런가? <laughs> 그렇게 보이시나요? 재물운을 위해서 의심하지 말고 키워봐야겠어요. 금전수는 잎도 두껍고 줄기도 두꺼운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식물이에요. 뿌리를 보면 감자같이 생긴 알뿌리를 가지고 있어서 정말 물을 조금 좋아해요. 보통 한 달에서 길게는 두 달까지도 기다렸다가 물을 줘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과습으로 죽이는 거 아니고서야 죽이기 힘든 식물이 금전수예요. 과습으로 식물을 많이 죽여본 사람으로서 금전수는 정말 참고 참았다가 물을 줘야겠어요. 저처럼 과습으로 식물 죽여보신 분 있으시죠? 식물 키울 때 물 주는 거 너무 재밌지 않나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지만 식물 키우는 초반에만 해도 날짜를 정해놓고 물 주면서 스스로 굉장히 뿌듯해하고 그랬거든요. 공감하시는 분 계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이제야 조금 알아서 좋아졌지만 아직도 식물 물 주는 게 너무 재밌어요. 과습에 취약한 식물일수록 중요한 게 바로 분갈이 흙 배합인데요. 배수가 잘 되는 흙 배합이 가장 중요해요. 금전수는 일반 분갈이 흙 6에 배수가 잘 되는 알갱이 4의 비율로 하시면 좋아요. 저는 일반 분갈이 흙에 집에 있는 알갱이들 펄라이트, 마사토, 바크, 산야초, 그리고 바이오차를 섞어서 분갈이 할 거예요. 저처럼 배수가 잘 되는 알갱이 종류가 많지 않아도 돼요. 금전수는 배수만 잘 되면 순둥하게 잘 크는 아이라 배양토에 마사토나 펄라이트 이런 거 하나만 섞으셔도 무방해요. 중요한 건 배수가 잘 되는 알갱이를 분갈이할 때 30-40%는 꼭 섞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완성입니다. 어떠세요? 크림색 토분에 블랙 금전수를 식재하니 토분 색깔과 대비되면서 금전수가 더 매력적이고 예뻐 보이지 않나요? 요즘 인기 많고 사랑받는 플랜테리어 식물 못지않게 세련되고 예쁜 것 같아요. 공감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금전수 말고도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들을 풍수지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키우시더라고요. 저도 사실 풍수지리에 관심이 많거든요. 인테리어 하면서 식물을 키우기 시작했고 플랜테리어 하면서 이왕이면 집에 좋은 기운을 가져다주는 식물을 키우는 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10년 전 처음 산 식물 드라세나 마산게아나도 사실은 집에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키우기 시작한 식물이에요. 보통 행운목이라고 부르죠. 신혼초에 산 식물인데 행운목을 들이고 나서 10년 동안 가족 모두 건강하고 큰일 없이 행복하게 지내온 걸 보니 행운을 가져다주는 식물이 맞는 것 같아요. 행운목에 꽃이 피면 정말 그 집에 대박이 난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꽃은 보지 못했어요. 행운목 키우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떠세요? 행운목 꽃이 피고 정말 집에 좋은 일이 생겼나요? 생생한 후기가 듣고 싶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식집사님들이 많이들 키우시는 몬스테라도 좋은 기운을 가져다주는 식물이에요. 풍수에서는 잎이 뾰족한 식물보다는 둥글둥글한 잎의 식물이 좋은 기운을 가지고 와서 금전운을 좋게 한다고 해요. 같은 이유에서 잎이 크고 둥근 여인초와 고무나무도 재물운을 가져다주는 식물이에요. 이 5가지 식물 모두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대중적인 식물들이죠. 여러분은 이 중에서 몇 개나 키우고 계세요? 전 이 식물 중에서 금전수, 행운목, 몬스테라 이렇게 3개를 키우고 있어요. 정말 재물운을 가져다주는 식물이 맞다면 전 이제 부자 될 일만 남았네요.
5가지 식물들 모두 순둥하게 잘 크는 식물들이어서 초보자분들도 도전해보기에 좋은 아이들인 것 같아요. 예전에 저처럼 금전수의 매력을 못 느끼셨던 분이 계시다면 저랑 같이 블랙 금전수 키워봐요. 재물운을 불러온다잖아요. 혹시 아나요? 정말로 돈벼락 맞게 해줄지. 블랙 금전수는 플랜테리어로도 손색이 없는 아이라서 금전수가 없으시다면 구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부자되는 상상하면서 금전수 분갈이를 하고 나니 기분이 날아갈 듯 좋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그럼 다들 행복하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